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는 곳 거실인데요. 먼저 TV는 더 세리프 TV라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고민 없이 선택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친구가 베를린에서 사다 준 포스터를 액자를 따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세워두었고요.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 중 하나예요. 이사 오면 꼭 놓고 싶었던 가구 중 하나였는데요. 3달이나 기다려서 받았답니다. 가끔 이제 위에 소품들을 바꿔가면서 기분 전환을 하는 곳이기도 해요. 이 위에 있는 조명은 루이스 폴센 제품이고 이 글라스의 느낌과 크롬의 조화가 완전 제 취향이었어요. 그리고 옆에는 언더커버의 사과 조명. 이렇게 사각꼭지가 스위치가 되는 조명이에요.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하게 됐어요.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액세서리 보관함을 올려두고 제가 매일 착용하는 반지나 목걸이들을 모아두고 있습니다. 이 USM은 커스텀 오더가 가능한데 저는 이렇게 물건들을 올려놓기 위해서 이 모양을 선택을 했고요. 이건 아르호이라는 브랜드의 컵이에요. 이게 하나씩밖에 없는 모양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희 집은 네이비가 포인트인 집이라서 소파와 러그를 밝은 색으로 선택을 하게 됐어요. 이 테이블도 같은 USM 제품이에요. 이게 원래 위아래 상판의 컬러를 각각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저는 투명과 화이트로 선택을 했습니다. 제가 정말 많은 시간을 앉아있고 누워있는 소파. 집 구조에 맞게 조금 작은 사이즈를 선택을 했어요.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목받이가 좀 없어가지고 오래 앉아있으면 불편하더라고요. 저희 집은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는 구조라서 인테리어 할 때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요. 그래도 지금의 구조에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
제가 이 빈티지 체어에 푹 빠져서 구매한 임스 체어예요. 여기저기 녹슬긴 했는데 이 빈티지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는 이케아에서 구매한 의자고, 앉는 면적이 넓어서 저희 집 의자 중에서 가장 편한 의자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르네 야콥센의 세븐 체어. 이것도 빈티지 마켓에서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저희 주방 모습이고요. 이 조명도 빈티지 제품으로 달아두었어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전제품 중 하나인 비스포크 냉장고예요. 벌써 한 사용한 지 1년 넘었는데 볼 때마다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키친핏 one door 변환, one door 냉장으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컬러는 두 가지로 선택을 했어요. 저는 이 가구 같은 one door 조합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옆에는 이런 선반을 놓고 여러 가지 제품들을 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잘 산 아이템 중 하나인 휴지통인데요. 자동 센서가 있어서 정말 편하게 쓰고 있어요. 그리고 토스트기, 정수기, 캡슐 머신이 있습니다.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항상 이렇게 캡슐을 구매해두고 있어요. 이 드레스룸에는 의류에 필요한 것들, 그리고 이런 잡다한 것들을 보관하고 있어요. 그리고 드레스룸의 한쪽 벽면을 이런 슬라이딩 옷장으로 채우고 매일 아침에 이곳에서 옷을 고르며 코디하고 있습니다. 좀 단점이 있다면 이 동시에 두 칸만 열 수 있다는 점? 이곳은 저희 부부의 침실인데요. 깔끔하게 침대와 사이드 테이블 그리고 거울만 둔 공간이에요. 침대는 실리 이스턴킹 사이즈이고 사이드 테이블은 거실과 같은 USM 제품이에요. 저는 이 커튼보다 블라인드 느낌이 좀 더 좋더라고요. 이런 느낌이 좋아서 저는 블라인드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.
이건 거실에 있는 것과는 반대로 서랍을 위쪽으로 주문을 했고요. 이 위에는 가끔 사용하는 이솝 룸스프레이랑 요즘 자주 뿌리는 향수를 올려놓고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왼쪽 공간 안에는 메이크업 룸이랑 화장실이 따로 있고요. 여기는 정리를 해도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 집에는 조금 특이한 계단이 있어요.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. 공간이 협소해서 이렇게 지그재그식으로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올라가려면 왼, 오, 왼, 오 이렇게 리듬 타면서 올라가야 되는 그런 공간이에요. 올라오면 바로 보이는 2층 테라스가 있어요. 여름에는 더워서 잘 안 나가긴 하지만 날씨 좋을 때 앉아서 커피나 맥주 마시면 너무 좋더라고요. 이렇게 안쪽에는 미처 정리하지 못한 짐들이 아직까지도 가득하네요. 사실 2층은 저희 부부의 PC방이에요. 둘 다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각자 일을 하기도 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계단이 사실 굉장히 가파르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지금은 좀 많이 익숙해졌어요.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는 더워도 잠깐 나가 있기도 하고 요즘 집에만 있기가 너무 답답해서 왠지 테라스를 좀 자주 이용하게 될 것 같아요.